병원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비밀을 폭로합니다. 암 찾으려다 오히려 사람 잡는 위험한 검사. 75세 넘으셨다면 제발 이 5가지는 멈추십시오. 여러분, 제가 의사로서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증상이 없는데 불안하다는 이유만으로 병원을 찾아다니는 행동, 제발 그만두십시오. 그건 내 몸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잠자고 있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 김철수 어르신이라고 계십니다. 올해 6 되셨습니다. 이분은 자식들에게 아픈 모습 보이기 싫다면서 15년 동안 매년 가장 비싼 프리미엄 종합검진을 빠짐없이 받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재작년 검진에서 사단이 났습니다. 평소처럼 아무 증상도 없었고 컨디션도 날아갈 듯 복부 CT 결과지에서 췌장에 아주 작은 물혹이 하나 보인다는 소견이 나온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가우거리면서 말했습니다. 모양이나 크기를 봐서는 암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 확실하게 조직 검사를 한번 해보자고 말이죠. 김철수 어르신 입장에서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습니다. 혹시 모르니까라는 그 말이 어르신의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도 안 오고 멀쩡하던 배가 갑자기 콕콕 쑤시는 것 같고 입맛도 뚝 떨어지셨죠. 결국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고 대학병원에 입원해서 내시경으로 조직을 떼어내는 정밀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 것 같으세요? 다행히 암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나이 들면 생기는 단순한 무혹. 그러니까 얼굴에 난 점 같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검사 과정에서 터졌습니다. 조직을 떼어내다가 췌장이 자극을 받아서 급성 췌장염이 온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통증이 어마어마한 데다가 췌장액이 흘러나와서 주변 장기를 녹이는 무시무시한 합병증이죠. 건강하다고 자부하던 김철수 어르신은 중환자실에서 한 달을 꼬박 사경을 헤매셨습니다. 금식하느라 몸무게는 10kg이 빠져서 뼈만 남으셨고 퇴원하실 때는 혼자 걷지도 못해서 휠체어를 타고 나오셨습니다. 암을 예방하겠다고 받은 검사가 멀쩡하던 사람을 하루아침에 중환자로 만들어 버린 겁니다. 어르신이 퇴원하시던 날 제 손을 붙잡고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긁어 부스럼을 만들었습니다. 그냥 모르는 게 약이었는데 그놈의 건강검진이 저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비단 김철수 어르신만의 특별한 불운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병원에서 과잉 진단의 덫에 걸려들고 계십니다. 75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은 기계로 치면 낡은 고물차와 같습니다.
여기저기 녹도 슬고 기름도 좀 벗겨지고 부품도 헐거워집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세월이 남긴 자연스러운 흔적입니다. 그런데 최첨단 검사 기계들은 이 흔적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비정상이라는 딱지를 붙이고 빨간 줄을 긋고 추가 검사를 하라고 경고를 올려댑니다. 단순히 낡은 것과 고장난 것은 엄연히 다릅다. 그런데 우리는 낡은 것을 고장났다고 착각해서 억지로 새 부품으로 갈아 끼우려다가 아예 차를 폐차시키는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의사들이 웬만하면 환자들에게 잘해주지 않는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여러분이 75세, 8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기 위해서 진짜 필요한 것은 비싼 건강검진표가 아닙니다. 오히려 검진표에 적힌 깨알 같은 숫자들이 여러분의 노년을 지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75세 이후에는 절대 받으면 안 되는 검사 5가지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수백만 원 갖다 바치는 대신 진짜 내 수명을 늘리고 활력을 되찾아 주는 투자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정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병원의 마케팅에 속지 않고 지혜롭게 내 몸을 지키는 주치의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댓글에 기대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용기 내서 진실을 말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서론은 거두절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종이와 펜을 꺼내십시오. 아니면 휴대폰 화면을 캡처할 준비를 하십시오. 75세가 넘으셨다면 병원에서 의사가 권하더라도 선생님 저는 그 검사 안 받겠습니다 하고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해야 할 5가지 검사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아끼자는 게 아닙니다. 멀쩡하던 여러분의 몸을 지키기 위한 생존 수칙입니다. 왜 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와 함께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증상 없는 소변 세균 검사입니다. 이건 절대 네버 하시면 안 됩니다. 김철수 어르신이 바로 이 덫에 걸리셨습니다. 어르신은 건강검진 때 소변에서 세균이 나왔다는 말 한마디에 덜컥 겁을 먹고 항생제를 드셨습니다. 증상도 전혀 없었고 소변 볼 때 아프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 몸의 방광에는 나이가 들면 순한 세균들이 자리를 잡고 삽니다. 이걸 무증상 세균뇨라고 합니다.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 두 분 중 한 분, 건강한 할머니 분 중 2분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순한 세균들은 마치 동네를 지키는 터주대감처럼 진짜 독한 세균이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김철수 어르신이 항생제를 드셔서 이 터주대감들을 다 죽여버린 겁니다. 그러니 그 빈 무주공산에 누가 들어왔겠습니까? 항생제에도 끄덕없는 슈퍼박테리아, 아주 악질 독종들이 들어와서 진짜 방광염을 일으켰습니다. 결국 대학병원까지 가서 독한 주사를 맞으며 몇 달을 고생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열이 38도 넘게 펄펄 끓거나 옆구리가 끊어질 듯 아픈 게 아니라면 소변 검사는 쳐다보지도 마십시오. 잠자고 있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는 격입니다. 두 번째, 증상 없는 심전도 검사입니다. 가슴이 쥐어짜듯 아프거나 숨이 차서 걷지 못하는 게 아니라면 심전도 기계 앞에 서지 마십시오. 75세가 넘으면 심전도를 찍었을 때 이상 소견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심장이 조금 커져 있다거나 박자가 조금 불규칙하다는 식이죠. 여러분, 80년을 뛴 심장이 20대 청년 심장과 똑같다면 그게 더 괴이한 일 아닙니까? 세월이 흐르면 심장 근육도 두꺼워지고 전기 신호도 조금씩 변합니다. 이건 고장이 아니라 적금입니다. 그런데 병원 기계는 이걸 비정상이라고 빨간 줄을 그어 버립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폭포수과의 시작점입니다. 작은 돌멩이 하나가 굴러떨어져서 거대한 산사태를 일으키듯이 심전도의 작은 이상소견 하나가 CT 촬영으로 이어지고 그게 다시 혈관 조영술로 이어집니다. 결국 멀쩡히 걸어 들어간 사람이 혈관을 찌르는 시술을 받다가 혈관이 터지거나 콩팥이 망가지는 의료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증상이 없다면 여러분의 심장은 지금 아주 잘 뛰고 있는 겁니다. 기계를 믿지 말고 여러분의 몸을 믿으십시오. 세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단순 요통에 찍는 척추 MRI입니다. 허리 좀 뻐근하다고 병원 가면 의사들이 습관처럼 MRI에 찍어보자고 합니다. 절대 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몸을 100년 된 고택 아주 훌륭한 한옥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오래된 집이다 보니 마루를 걸을 때마다 삐걱 소리도 나고 기둥에는 세월의 때가 묻어있고 문풍지에는 구멍도 좀 뚫려 있습니다. 이게 집이 무너질 징조입니까? 아닙니다. 비바람을 견디며 80년을 버텨온 아주 튼튼한 세월의 흔적일 뿐입니다. 척추도 똑같습니다. 60세 이상 성인 10여 명 중 9명은 허리가 안 아파도 MRI 찍으면 디스크가 튀어나와 있다고 나옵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척추의 주름살입니다. 그런데 MRI 사진을 찍어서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인테리어 업자가 멀쩡한 기둥을 뽑아내고 공사를 시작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수술이 필요 없는 허리인데 수술대에 눕게 되고 기둥을 건드려 놓으니 집이 더 빨리 무너집니다. 다리에 마비가 와서 대소변을 못 가리는 응급 상황이 아니라면 허리 통증은 MRI가 아니라 걷기 운동과 물리치료가 정답입니다. 사진 한 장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네 번째는 75세 이상 남성분들의 전립선암 수치 검사 PSA입니다. 이 검사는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75세 이상에게는 아예 권하지 않는 검사입니다. 등급으로 치면 D등급 낙제점인 검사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립선 암은 거북이 암입니다. 진행 속도가 너무 느려서 암이 있어도 그게 커져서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대부분 다른 노화 질환으로 돌아가십니다. 평생 모르고 살아도 아무 문제 없는 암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피검사로 이걸 굳이 찾아내면 어떻게 됩니까? 조직 검사한다고 바늘로 찌르고 불안하니까 수술해서 전립선을 드러냅니다. 그 대가는 참혹합니다. 수술받은 5분 중 한 분은 평생 기저귀를 차야 하는 요실금이 오고 10분 중 7분은 남성 기능을 완전히 상실합니다. 100세까지 사신다고 가정했을 때 기저귀 차고 20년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암이 있는지도 모른 채 건강하게 20년을 사시겠습니까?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의사가 하자고 해도 선생님 저는 그 검사 안 하겠습니다 하고 웃으며 거절하십시오. 마지막 다섯 번째, 75세 이상 어르신의 대장 내시경입니다. 주변 친구분이 대장암 걸렸다는 소식 들으면 불안해서 병원 달려가시는 분들 계십니다. 제가 도시락 싸들고 다니며 말리고 싶습니다. 대장 용종이 암이 드는데 짧게는 10년, 길게는 15년이 걸립니다. 지금 75세인 분에게 용종이 있다 한들 그게 암이 되어 생명을 위협하려면 90세는 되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런데 75세가 넘어서 대장 내시경을 하다가 장이 찢어지는 천공이 생길 확률, 검사 도중 쇼크가 올 확률은 젊은 사람보다 몇 배나 높습니다. 빈대 잡으려다 초과삼간 태우는 게 아니라 초과삼간을 아예 다 태워 먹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전에 검사했을 때 깨끗했다면, 그리고 지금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살이 이유 없이 10kg씩 빠지는 게 아니라면 이제 대장 내시경은 명예롭게 졸업하셔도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무증상 소변검사, 무증상 심전도, 단순 요통의 MRI, 전립선 암 검사, 대장 내시경이 5가지는 75세 이상 어르신에게는 건강을 지켜주는 방패가 아니라 오히려 수명을 갉아먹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택은 고택 나름의 멋과 품위가 있습니다. 자꾸 새 집처럼 뜯어 고치려다가는 집이 무너집니다. 병원 문턱이 닳도록 드나드는 사람보다 차라리 병원을 멀리하고 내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훨씬 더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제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뭘 해야 하느나? 나는 불안해서 못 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의사 생활하면서 깨달은 병원 검사비 아껴서 투자해야 할 진짜 노후 건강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MRI 한 번 찍을 돈이면 여러분의 남은 30년을 보장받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의 내용이 충격적이셨다면 댓글에 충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이제 마음속에 큰 숙제가 하나 생기셨을 겁니다. 병원 검사도 안 받고 약도 줄이면 도대체 나는 뭘 믿고 살아야 하나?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 평생 병원이 내 건강을 지켜준다고 믿고 살아오셨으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병원에 갖다 바치던 그 돈과 시간을 어디에 써야 진짜 남는 장사인지 김철수 어르신이 선택한 확실한 투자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MRI에 한 번 찍을 돈 80만 원이면 여러분의 남은 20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투자처 바로 고성능 백신입니다. 여러분, 대상포진 걸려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고통은 산통보다 심하다고 합니다. 옷만 스쳐도 칼로 베는 것처럼 아프고 밤에 잠도 못 잡니다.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이 예전에 보건소나 병원에서 싼 가격에 대상포진 주사를 맞았으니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십니다. 죄송하지만 그건 반쪽짜리 보험입니다. 기존에 맞으셨던 생백신은 예방 효과가 50% 정도밖에 안 됩니다. 70세가 넘으면 효과가 40% 밑으로 뚝 떨어집니다. 주사 맞고도 걸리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싱글릭스라는 백신이 있습니다. 이건 예방 효과가 무려 97%입니다. 80세가 넘으셔도 91% 이상의 효과를 냅니다. 한 번 맞으면 10년 이상 끄덕 없습니다. 문제는 가격입니다. 두 번 맞아야 하는데 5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 듭니다. 비싸죠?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허리 안 아픈데 찍는 MRI의 비용이 80만 원입니다. 그 돈으로 MRI에 사진 한 장 남기시겠습니까? 아니면 대상포진이라는 끔찍한 고통에서 97% 확률로 해방되시겠습니까? 김철수 어르신은 MRI 예약 취소한 돈으로 부인과 함께 주사부터 맞으셨습니다. 이게 진짜 현명한 투자입니다. 폐렴 백신도 마찬가지입니다.
65세 이상은 보건소에서 무료로 놔주지만 병원에서 돈 내고 맞는 프리베나 13 같은 백신을 추가로 맞으면 예방 범위가 훨씬 넓어집니다. 검사비 아껴서 내 몸의 방어력을 올리는 데 쓰십시오. 두 번째 투자처 약국이 아니라 정육점과 과일 가게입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이제 아침마다 눈 뜨면 영양제 통부터 찾지 않으십니다. 대신 삶은 계란 2개와 우유 한 잔을 드십니다. 나이 들어서 기운 없고 비틀거리는 건 병이 아니라 근육이 빠져서 그렇습니다. 이걸 막아주는 유일한 약은 단백질입니다. 니 고기나 생선, 두부, 계란을 내 손바닥 크기만큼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 20분, 딱 20분만 걸으십시오. 숨이 턱끝까지 차게 뜰 필요도 없습니다. 옆 사람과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기분 좋게 걸으시면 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20분 걷는 사람은 전혀 안 걷는 사람보다 사망 위험이 30%나 낮습니다. 어떤 비싼 영양제도 이런 효과는 못 냅니다. 말아 찍을 돈으로 질 좋은 소고기 사드시고 편안한 운동화 한 켤레 사서 신으십시오. 그게 남는 겁니다. 세 번째, 딱 하나 예외인 검사가 있습니다. 이건 꼭 돈 써서 받으십시오. 바로 복부 대동맥류 초음파입니다. 특히 65세에서 75세 사이의 남성분들 그리고 담배를 피우셨던 분들은 필수입니다. 뱃속에 있는 가장 큰 혈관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병인데 이건 증상이 전혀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지면 손쓸 틈도 없이 돌아가시는 무서운 시한폭탄입니다. 다행인 건 초음파로 아주 쉽게 발견할 수 있고 미리 발견하면 간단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건 매년 할 필요도 없습니다. 평생 딱 한 번만 제대로 검사받으시면 됩니다. 쓸데없는 갑상선 초음파, 경동맥 초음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딱 이거 하나만 챙기십시오. 자, 이제 병원에 갔을 때가 문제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래도 검사 한번 해보시죠 하고 권하면 마음 약한 우리 어르신들 거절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럴 때 의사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내 몸을 지키는 아주 품격 있는 질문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수첩에 적어 가셨다가 의사 앞에서 읽으십시오. 첫 번째 질문. 선생님, 이 검사로 병을 찾아서 치료하면 제가 더 오래 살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만약 의사가 우물쭈물하거나 글쎄요라고 한다면 그 검사는 안 받아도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 이 치료의 효과가 나타나는데 몇 년이나 걸립니까? 만약 효과 보는데 10년 걸린다고 하면 80세 어르신에게는 의미가 없는 치료입니다. 남은 시간을 병원 침대에서 보내지 말고 즐겁게 사는 게 이득입니다. 세 번째 질문.
지금 안 하고 나중에 증상이 생겼을 때 검사해도 늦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노인성 질환은 늦지 않습니다. 증상 생겼을 때 치료해도 결과가 똑같다면 굳이 미리 찾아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요즘 병원 쇼핑을 끊고 그 돈으로 친구분들과 맛있는 거 사드시고 여행 다니십니다. 검사 안 받으면 큰일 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얼굴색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칩니다. 불안이라는 병을 걷어내니 진짜 건강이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실 분은 댓글에 숫자 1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숫자 1이 병원에 의존하던 삶을 끝내고 내 발로 서는 건강 독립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그리고 부모님의 건강을 걱정하는 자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조금 불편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믿고 계셨던 건강의 상식이 송두리째 흔들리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몸은 부품을 갈아 끼워야 하는 고장난 기계가 아닙니다. 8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비바람을 견디고 자식들을 키워내고 대한민국을 일궈낸 위대한 역사책입니다. 오래된 나무의 옹이가 상처가 아니라 훈장이듯 여러분의 몸에 새겨진 주름과 노화의 흔적은 치료해야 할 질병이 아니라 치열하게 살아오신 삶의 증명입니다. 그러니 부디 그 훈장을 병이라 부르며 칼을 대고 약을 쓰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핵심 내용을 딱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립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노년은 병원 냄새 대신 사람 냄새로 채워질 것입니다. 첫째, 75세가 넘으면 증상 없는 검사는 독이 됩니다. 소변이 탁하다고, 심전도 모양이 조금 이상하다고, 허리가 뻐근하다고 정밀 검사를 받지 마십시오. 특히 전립선암 수치 검사와 대장 내시경은 득보다 실이 훨씬 큽니다. 작은 돌멩이 하나가 산사태를 일으키는 호포수 효과를 기억하십시오. 검사가 검사를 낳고 결국 멀쩡한 사람을 환자로 만드는 그 고리를 여러분의 손으로 끊어내셔야 합니다. 둘째, 의사에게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선생님, 이 검사 안 받으면 제 수명이 줄어듭니까? 이 치료 효과를 보려면 몇 년이나 걸립니까? 나중에 아플 때 치료해도 늦지 않습니까? 이 세 가지 질문이 여러분을 과잉 진료의 늪에서 구해줄 생명줄입니다. 의사의 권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남은 생을 고통 없이 살아가야 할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셋째, 병원비 아낀 돈으로 진짜 건강에 투자하십시오. MRI 찍을 돈 80만 원으로 싱글릭스 대상 포진 백신을 맞으십시오. 검진 받을 시간에 정육점에 가서 좋은 고기를 사드시고 공원에 나가 햇볕을 쬐며 걸으십시오. 그리고 딱 하나, 복부 대동맥류 초음파만 챙기십시오.
이것이 100세 시대의 진정한 재테크이자 건강 테크입니다. 제 환자 김철수 어르신은 이제 더 이상 달력에 병원 가는 날을 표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친구들과 만날, 손주들과 통화할 날을 표시해야 하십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 오셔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병원을 끊으니까 비로소 사는 맛이 납니다. 내가 내 몸을 믿어주니까 몸도 나를 배신하지 않네요." 그 환한 미소가 바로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검사 결과지와 약봉지로 채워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신 맛있는 음식과 즐거운 대화, 그리고 편안한 산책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고 건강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막막했던 마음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진실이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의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저와 함께 진짜 건강을 찾아가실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곁을 지키는 든든한 주치의였습니다. 오늘도 병원 가지 마시고 공원 가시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